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로마서 십이 장 오 절 말씀. 아멘. 성도님들, 저는 이게 사 대째 신앙인이고요. 제 위로는 삼 대가 다 장로님이신 이 태어날 때부터 흔히 말하는 이제 모태 신앙인입니다. 학창 시절에는 말할 것도 없고, 뭐 성인이 되어서는 청년부 회장으로, 교사로, 성가대로, 뭐 찬양 인도자로 교회 구석구석에서 봉사하다가 스물여덟 살에 목회자가 된 이후로 이 마흔다섯 살이 된 지금까지 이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 같은 사람은 교회가 어떤 곳인지 얼마나 잘 알겠습니까? 이런 제가 보기에 예전에는 교회라는 곳에 대한 인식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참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 왠지 모르게 정직할 것 같고 착할 것 같고 성실할 것 같은 이미지여서 내가 어느 교회 집사입니다 라고 하면 차용증도 안 받고 돈 빌려주고 했던 사례들이 실제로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교회에 대한 인식은 긍정적이고 또 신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가고 싶은 곳이었고 자기 자녀들을 보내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안타깝게도 이 교회에 대한 인식이 너무나 문제가 많은 곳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실제로 지금은 교회 다닌다고 하면 어, 좀 사기꾼 쳐다보는 듯한 게 그런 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부목사로 근무하던 교회에서 성전을 새로 건축한 일이 있었는데요. 그때 수많은 건설사들이 입찰한다고 이 서류를 들고 왔기에 제가 이 서류들과 이 대표님들 명함을 정리하는데, 그때 교회 건축위원장이셨던 분이 하신 말씀이 대표 명함에 장로라고 써있는 회사들은 무조건 다 제외하고 시작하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왜 그렇습니까? 하고 여쭤봤더니 명함에 장로라고 써있고 거기다 뭐 사십 일 금식기도 몇 번 했다 이런 식으로 써있으면 백 퍼센트 다 부도내거나 사기꾼이라는 겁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제가 뭐 설마 그렇겠나 했더니 진짜 그렇게 써있는 명함이 진짜 많았습니다. 사십 일 금식기도 이 회, 뭐 삼십 일 금식기도 삼 회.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성전 건축을 하러 왔는데 지금 건설사가 입찰을 하는데 사십 일 금식기도 몇 번 했다는 자랑을 그걸 명함에 왜 써놓은 건지. 그러니까 제가 봐도 이게 좀 이상하게 보이더라고요. 성도님들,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이야기입니까? 교회에서조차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인식이 사기꾼이니 말입니다. 최근 어느 조사기관의 발표에 의하면 누군가가 교회를 다닌다고 소개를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를 것 같은 이미지가 무엇입니까? 아, 라고 했더니 일 등이 말 안 통할 것 같다라는 이미지가 일 등이었습니다.
자기 주장이 강해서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종교를 강요할 것 같다라는 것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이미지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시대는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천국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도 부끄러운 형편이 되어버린 것이 사실인 거죠. 그리고 제가 목회를 처음 시작할 때는 좀 무조건 큰 교회가 좋은 교회인 줄만 알았습니다. 이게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요. 그래서 큰 교회 목사님들, 티비에 나오는 유명한 목사님들은 뭐 특별한 목사님이고 훌륭한 목사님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전혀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오히려 큰 교회가 문제 생길 확률이 높은 교회였습니다. 그래서인지 지금 한국 교회 얼굴에 먹칠하고 있는 교회들은 대부분 유명하고 큰 교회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론을 다시 정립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거나 교회를 다닐 수 없을 정도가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에 다니시는 분들은 많지만 지금도 교회가 무엇인지 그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교회의 정체, 즉 교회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유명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한 베드로에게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님들, 그렇다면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교회를 세우라고 하신 것입니까? 아니면 내 교회를 세우라고 하신 겁니까? 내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예수님께서 교회의 주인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본질적으로요, 예수님께서 주인 되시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배당의 크기나 교인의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프로그램이나 이 정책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직 이거 하나뿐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거기에 계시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냐, 이것이 교회를 진짜 교회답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보통 교회에서 장로님들이 피택된다고 하죠. 즉 선거에서 뽑혔다고 바로 장로님이 되시는 것이 아니라 장로님이 되시려면 이 선거에서 뽑히고 난 후에 몇 달간 노회에서 교육을 받고 또 시험도 치고 또 면접도 다 봐야 합니다. 이 과정을 통과해야만 정식으로 이 장로님이 되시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노회에서, 저도 들은 이야기인데요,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교회의 피택 장로님께서 이제 면접을 보셔야 되거든요. 노회 목사님들, 장로님들 모아놓고 면접을 보셔야 되는데 이런 질문을 받으셨답니다. 교회 주인은 누구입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아주 당당하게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장로입니다. 그랬더니 이 면접관이 오히려 당황을 해서요. 아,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물어봤더니 대답인지 장로교니까 장로다 <laughs> 라고 대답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면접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면접장에 나오면서 혼잣말로 중얼거렸다고 하는데 이 말이 더 가관입니다. 아이 참, 목사라고 대답할 걸 그랬나? 그래도 장로교인데. 이 성도님들, 이게 얼마나 한심한 일입니까? 얼마나 교회론이 제대로 정립되어 있지 않으면 교회 주인이 예수님이다라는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모른다는 겁니까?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사실 따로 있습니다. 교회 주인이 예수님인지 모르는 분이 과연 몇 분이나 계시겠습니까? 다 압니다. 그런데 교회 주인이 예수님인지 다 알고 있는데 정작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을 보면 교회 주인이 사람인 것처럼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 진짜 큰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인 되신 교회라는 것의 정확한 의미는 예수님을 주님이시요 그리스도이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이 진리를 분명하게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들이 모인 교회는 절대로 사람이 주인이 될 수 없는 겁니다. 그 어떤 사람이라도, 이 담임 목사도요, 주인 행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서학자인 윌리엄 바클레이는요, 그리스도인은 권리가 없다, 오직 의무만 있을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그리스도인이라면 자기 주장의 권리는 없습니다. 그건 없고 오직 주인 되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의무만 가진 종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깨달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곳이 교회라면 누가 감히 교회에서 주인 행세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교회는 누구에게나 공평한 곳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누구에게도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는 누구에게라도 선입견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에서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연합할 때, 차별과 선입견이 없는 그런 공평과 정의가 이루어질 때 우리 교회는 주님 보시기에 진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신분과 직분과 형편에 따라 사람을 차별하거나 구분하지 마시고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로 하나가 되는 교회를 함께 이루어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에겐 권리가 없습니다. 오직 종된 의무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자꾸 이 사람이 교회에서 주인이 되려고 하다 보니 교회가 자꾸 문제들이 생깁니다. 교회의 주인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뿐이고 우리는 다 종의 의무만 가졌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 우리가 우리를 주님께서 한 몸 된 지체로 만들어 주셨사오니 서로 섬기고 사랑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